제가 멘탈 잡고 두 시간 동안 공략해서 끝내 클리어한 보스입니다. 한 수십 번 죽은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아, 아 눈물, <laughs> 눈물이 난다. 눈물이 진짜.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엉덩이를 보는구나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풀 쓰리디 게임을 좋아하지 않고 익숙하지도 않은 액션 장르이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만 노마 난이도였기 때문일까요? 조작이 어렵지 않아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적들의 공격을 회피해 뒤에서 등을 긁어주니 스피디한 전투에 감탄했습니다. 전투 방식이 독특해서 미세하게 아주 조금 고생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시점을 변화시키는데 저를 당황시켰죠. 그래서 많이 움찔움찔했어요. 그래도 게임 자체가 쉽다 보니 이런 고생은 한 시간도 안 되어서 익숙해졌습니다. 이 전투 방식은 무상류, 스틱류 넘나드니 재밌더라고요. 당황은 했지만 어렵지 않은 조작 난이도 때문에 전투에 무리함은 없었고 오히려 이 전투 플레이의 독특함이 매력 포인트로 다가왔습니다. 그러한 매력의 비지엠도 좋았습니다. 아름답게 그리고 긴박하게 어느 장소에서나 어느 전투신에서나 적재적소였습니다. 특히 비지엠을 들으며 플레이를 하니 즐거움이 배가 되었습니다. 스토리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일 회차 플레이했을 때 솔직히 많이 오글거렸거든요. 그래서 행동과 대사가 싫었습니다.
貴様、殺す！
이 회차 플레이했을 때 행동과 대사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오글거림의 잔재가 남아 이때까지도 스토리가 좋다는 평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私たちは人類の特徴を学び、模倣する。ある者は愛を、そしてある者は家族を。
하지만 마지막 삼 회차에서 본물 터지듯 만감이 교차되었습니다. 엔딩까지 달려가며 처음부터 끝까지 칼짝칼짝 맛보았습니다. 전투도 좋았고 스토리도 좋았고 다 좋았습니다만 딱 하나, 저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딱 하나 처음부터 끝까지 아쉬운 것이 있었습니다. 근접 무기가 점점 퇴색되어 간다는 점이었죠. 소형검, 대검, 창, 맨손 등이 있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사용 빈도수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보스들은 미사일 쏘고 레이저를 쏘고 아주 난리를 치는데 근접으로 싸우면 죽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불나방이 무작정 불에 다가가는 꼴이죠. 제가 그렇게 많이 죽었거든요. 물론 근접 무기 강화 시스템도 있지만 그냥 사격을 강화시키세요. 그게 짱이에요. 저는 정말로 재밌었습니다. 게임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줬던 여러 장치들이 조미료가 되어 전투, 스토리, 감쪽 같은 비제이, 그리고 엉덩이, 이것들이 모여 하나의 먹음직한 요리로 완성되었습니다. 정말로 후회 없는 게임입니다. 쓰리디 울렁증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꼭 해보세요. 그리고 저와 같은 감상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